만주엔 광개토 대왕비가 서 있어 20자 훨씬 넘는 돌비석.
특히 고구려와 수나라, 고구려 당나라 간에 벌어진 전쟁을 국내 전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고구려가 중국의 지방정권이라는 의미거든요. 그 다음에 유생이라든가 일부 학자들은 더 적극적으로 반응을 해서 고구려와 수나라, 고구려 당나라 간에 벌어진 전쟁은 통일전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논리라면은 고구려의 유명한 광개토 태왕은 바로 중국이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당시 국민들이 굉장히 반발을 심하게 했던 겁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첫 세미나가 열렸는데요. 저는 당시 발표한 첫 세미나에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동북공정은 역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더욱 고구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정식으로 고구려사를 전공했고 고구려사를 박사학위를 받았고 고구려족을 많이 답사했고 고구려관에서 많은 발표를 했던 고구려 연구회에 소속이 돼 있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고구려 연구회가 주최한 동북공정에 대한 대응에서 제가 주최자 입장에서 이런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고구려로 박사학위 받은 사람이 가만히 있는데 왜 비전공자들이 고구려 문제를, 이 동북공정 문제를 고구려 문제만으로 몰아가느냐 하고 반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린 결론은 동북공정은 비단 역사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정치의 문제이고 중국의 국가발전 전략의 일환이고 중국은 신중화제국주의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었었는데 당시 동북공정에서 주요한 주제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주제들을 보니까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역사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정치 문제라든가 경제 문제라든가 또는 국경 문제랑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요, 이런 게 있습니다. 중국 동북과 러시아 경제관계사. 이거는 국경과 경제에 관한 문제거든요. 그 다음에 러시아 동부 이민개발 문제 연구, 민국 시기 동북지방정부의 변경 통치 연구, 그 다음에 국제법과 중국 조선의 국경 분쟁 문제, 러시아 극동지구 중국인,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정치 문제고 국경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랑 연관된 것을 따지면은 기자와 기자조선 연구, 그리고 고구려에 관한 연구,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역사랑 연관이 되고 영토랑도 연관이 됩니다만 청나라 시대 때 압록강 유역의 봉건과 개발에 관한 연구, 이런 것들을 쭉 보게 되면은 역시 이 동북공정의 주요 안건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역사 문제, 그중에서 고구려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양한 문제를 포섭하고 있고 특히나 바로 정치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동북공정을 실질적으로 추진하는 목적이 무엇일까? 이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역사학은 미래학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를 제외한 주변국들, 특히 강대국들이나 또는 제국을 지향했던 국가들은 모든 것을 정치적으로 전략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불가피하게 또는 유감스럽게도 역사학이 정치학과 연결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물론 역사학자 입장에서는 순수한 학문과 참여학문을 구분해야겠지만 참여학문이 있다는 존재 자체를 무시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북공정을 추진하는 실질적인 목적을 제가 쭉 분석해 보니까 첫 번째는 이게 나옵니다. 중화적 세계 질서의 재현을 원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실현시키려면 명분이 필요한데 이런 명분을 획득하기 위한 작업이 동북공정이다. 이게 제가 주장한 첫 번째입니다. 이때 중화적 세계 질서란 말은 2003년도에 발표한 내용이니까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대해서 우호적인 감정도 갖고 있고 중국이 정말 제국주의적 정책을 취할 것이라는 것도 예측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 때 저는 동북공정을 통해서 중국은 중화적인 세계 질서의 재현을 원한다. 이렇게 분명히 못을 박은 겁니다. 근데 두 번째는요. 앞으로 중화 중심의 동아시아 혹은 아시아 공동체를 구성하기 위한 전 단계의 정치 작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 2003년도 이후에 그리고 동북공정이 발전한 지 2002년이니까 거의 지금 20년이 돼 가는데요. 20년이 거의 가까워지는데 이 시간에 보니까 지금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미 중국은 중화 제국주의를 추진하고 있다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동아시아에서의 헤게모니는 당연히 장악해야 했고 그다음에 나아가서는 아시아 전체를 하나로 연결시키기 위한 전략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최근에 많은 사람들에서 알려지고 있는 일대일로 전략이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미 동북공정에서 저는 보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남북한의 문제가 있는데요. 통일한국, 물론 한국이 통일될 것인가 이런 문제는 지금도 엄청난 복잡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중국의 입장에서는 현재 한반도 그리고 좁게는 만주에 대한 자기들의 영향력을 상실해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더 강화시켜야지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만약에 한민족이 통일해서 압록강과 두만강을 하나로 하는 정치체가 성립이 된다면은 만주 지역에 관해서는 문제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게 되면 간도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만하고의 녹둔도 문제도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만주 지역에 관해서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은 연고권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중국의 입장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이미 차단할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만주를 장악하기 위해서는 현실적 지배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는 만주 지역을 경제적으로 발전시킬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은 역사적으로도 아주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중국의 영토였다는 것을 확실히 주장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첫 번째, 자국민들에게, 두 번째, 만주에 사는 사람들에게, 세 번째, 그리고 한민족에게, 네 번째는 동아시아 함께 세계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주는 원래부터 중국의 역사적, 실질적 영토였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동북공정의 배경이 되는데요. 그 당시 때 재밌는 말이 있는데 바로 직전에 한국에 있었던 중국 공사의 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이 통일되기를 원한다. 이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대화 장소가 또는 대화 장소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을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이것은 오히려 그들의 속내를 감추는 것이 되고요. 그 이후에 중국은 여러 방면에서 여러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한반도라든가 만주라든가 또는 민족 통일에 관해서 발언권을 강화시켜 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의미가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국경 문제가 있는데 이 국경 문제는 실질적으로 한반도와 중국 간의 문제만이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 간의 문제가 개입이 되어 있습니다. 만주는 여러분들은 만주 그러면 현대 이전 또는 근대 이전의 만주를 보면은 우리와 또는 여진족, 중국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실질적으로 19세기 중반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만주족은 굉장히 복잡한 지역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러시아의 극동 진출, 세계 질서의 재편 전략, 그리고 새롭게 재기 시작하는 그레이트 게임, 이런 과정 속에서 만주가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1858년을 기점으로 해서 흑룡강 이북의 땅 100만 킬로미터는 일단 러시아에게 빼앗긴 겁니다. 그 당시 때 40만 평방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연해주 일대는 공동구역이었습니다마는 그것마저도 2년 후인 1860년도에는 완벽하게 청나라가 러시아에게 뺏겼기 때문에 이때 1860년을 기점으로 해서 약 100만 평에 달하는 100만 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청나라의 땅은 러시아에게 뺏겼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만주 지역을 확실하게 중국의 역사적 영토였다고 주장하는 것은 추후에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그동안도 일어났었던 중국과 러시아 간의 국경 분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게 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중요한 사실은 바로 두만강 하구 진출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연해주를 빼앗김으로 인해서 중국은 이제 두만강 하구의 20km 구간을 자기들이 영토를 할 수가 없어서 말 그대로 동해를 진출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만 하구는 러시아와 현재 북한 간의 국경이 설정됐기 때문에 중국은 그 지역을 단순하게 빼앗긴 것이 아니라 동해로 진출하는 출구를 빼앗겼기 때문에 이것은 중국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동북공정은 꼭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동북공정의 주요 내용을 보면은 두만강 하구 또는 연해주 일대에 관한 여러 가지 그 주제 조항들이 있는 것입니다.
5,000년을 말하고 있어.